자, 오늘은요, 디모데 강론 5번째입니다. 자, 오늘은 제목이 말씀으로 거룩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내용은요, 평이한 내용이기도 합니다만 이 평범하다고 하는 것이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솔직한 우리의 고백이 담겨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제대로 된 깨달음이라든지 확신이라든지 또 이것을 기반으로 하는 삶의 자세가 튼튼하기를 바랍니다. 여기 인연 볼까요? 신약교회는 예수님께서 부활 성천하신 이후에 완성되어진 구원의 기관인 교회, 이름하여 신약교회라기도 하고 복음교회라고도 합니다. 지금은 이 시대를 두고 교회 시대라고도 해요. 교회 시대. 왜냐하면 복음이 펼쳐지는 교회가 존재하는 시대입니다. 그럼 교회가 존재하는 시대가 항상 있지 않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시대는 오랫동안 율법 시대로 진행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의식의 안정이라고 할까요? 그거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계명과 율법을 통해서 그들을 훈련시키는 일에 전념해 오셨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을 반듯하게 키워서 전 세계를 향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틀을 잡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것이 이제 예수님의 탄생하신 이후에 이 대속의 사역을 통해서 이걸 이제 마무리 지으신 후에 성령의 역사함을 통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역사하는 통로를 삼으신 겁니다. 그 하나님 역사하는 통로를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예요. 그러니까 이게 교회는요, 복잡하게 얘기할 건 없고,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특별한 기관이다, 집이다, 단체다, 가정이다, 뭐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할 수 있어요. 구원은 세상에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만 전파하도록 하셨어요. 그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독선이 아닙니다. 구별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수많은 구원이 있다고 하면 얼마나 혼돈스럽겠어요. 그러나 한 곳으로 그것을 명확하게 구분하시기 위해서 교회를 통해서 복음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겁니다. 그 복음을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보존하는 곳입니다. 보존한다는 말은 그 지킬 보자에 온전할 전자잖아요. 그게 뭐예요? 온전히 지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는 복음을 잘 보관하는 곳입니다. 그걸 잘 지켜서 유지해서 계속해서 이거를 전승시키는 기관, 집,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보존만 합니까? 거기에 속한 성도들을 잘 가르쳐서 바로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보육을 해요. 교회는 양육을 가정을 통해서 복음을 제대로 깨닫는 성도. 그 성도는 복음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은 복음하면 뭐 어디에 질문이 들어와도 답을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증입니다. 그 무슨 얘기냐? 복음을 제대로 증명할 수 있는 단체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걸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세우신 기관이 교회입니다. 따라서 신약교회는 이걸 잘 지키려고 하면 세 가지 기반을 갖춰야 돼요. 첫째 하나가 뭐냐? 절대 유일의 신앙이에요. 무슨 말이냐? 사람이 세상에서 살면서 많은 신들을 찾고 섬기는 행위를 가집니다. 종교가 많죠. 이름하여 우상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섬김의 대상 중에서 사람이 신으로 섬길 수 있는 유일한 신의 대상이 있죠. 그분이 하나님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외에는 구원의 신이 아니란 얘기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물론 다른 목적 하에 어떤 신을 섬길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적어도 온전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그걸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지칭을 쓰는 거예요. 두 번째, 그분이 내리신 계명이 있습니다. 그걸 율례라고도 하고 규례라고도 합니다만 계명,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아무렇게나 제멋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명령 하에서 세상의 모든 것이 통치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어요. 그걸 언약이라고 그래요. 언약. 그걸 담아놓은 책이 바로 성경 아닙니까? 그게 구약, 신약이에요. 오래된 약속, 새로운 약속 이렇게 가지고 성경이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진 역사가 있어요. 이게 축복이죠. 세 가지. 우리는 대속함을 받았어요. 구주의 대속함을 입은 백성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이 대속함을 입은 자라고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 되어서 구원받은 중생의 대상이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영혼을 향하는, 천국을 향하는 소망이 있는 백성인 겁니다. 이걸 이제 뒷받침하는 게 뭐냐? 교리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교의란 말을 썼죠. 어떤 가르침을 말합니다. 의로운 교훈들이 있습니다. 교의. 그 다음에 교화란 말을 썼는데 이걸 잘 안 쓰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성화란 말을 씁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가르침을 따라서 좋은 방향으로 나를 이끌어간다. 이런 의미가 바로 교화라는 의미인데, 유관스럽게도 이 말은 우리보다도 불교 쪽에서 많이 쓰는 용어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쓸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뭐 어차피 여러분에게 함교의 의미를 암기하기 이렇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교화라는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그거를 누구에게나 명확하게, 확신 있게 말이죠. 명료하게, 복잡하게 설명할 거 없이, 간명하게. 그리고 여기 명명이란 말을 썼죠. 이 밝을 명자를 두 번 반복하는 명명백백하다 하는 말하잖아요. 의심할 바 없이 확실하게 밝게 드러내는 거, 이걸 명명백백하다 그래요. 뭔 말이냐면요, 적어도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신앙인들이요, 복음을 품고 살면서 이걸 나 혼자만의 내 것으로 그냥 그 고이 간직해야 된다고 할까요? 아닙니다. 소극적으로 사실 필요 없어요. 내가 품은 구원의 이 축복을 우리가 사람들 앞에 당당하다는 말보다도 명백하게, 명명하게 밝히 드러낼 수 있는, 자랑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명확, 명료, 명명이에요. 감출 게 뭐 있어요? 드러내셔야 된다. 두 번째 볼까요? 이에 따라 신약교회는, 이 복음교회는요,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깨달아야 돼요. 인식해야 돼요. 이거 인지한다는 말도 써요. 인지. 이 바로 깨닫는 거, 인식하는 거. 그러니까 사물을 분별해서 판단해서 그거를 제대로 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예수 믿는 거 아무나 믿는 게 아니에요. 제대로 깨닫는 사람들이 잘 믿는 겁니다. 사실 똑똑해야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습니다. 흐리멍텅하면 하나님 섬기는 신앙생활 자체도 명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게 배달했던 인식이에요. 그게 돼야 이제 그 다음에 내 마음에 확신이 차서 인식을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모든 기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온전히 내 것으로 삼는 걸 갖다가 인용한다고 그래요. 용납한다, 받아들인다, 영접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이 단계까지. 그렇게 해서 이루어진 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교회는요, 그냥 어쩌다 보니까 모여서 교회를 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름하여 이런 개념을 담아서 설명하면 이렇게 복잡합니다. 교회는 뭐냐? 단순한 사람들이 모이는 친목단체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확실히 알아서 그걸 제대로 깨닫고 그분을 영접해서 모인 그 공동체가, 그 집합체가, 그 가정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되느냐? 이것이 이루어져요. 그리함으로써 우리는 모두가 다 뭐냐? 여기 천민은요, 가난한 사람 말한 게 아니에요. 하늘 천자 백성민자예요. 하늘 백성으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 육신적인 국적이고요. 여러분의 영적인 국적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민이라고도 하고요, 천민이라고도 해요. 그 다음에 재밌는 표현 하나 나왔어요. 천상의 영교예요. 천상이라는 말은 뭐야요? 말 그대로 설명하면 하늘 위란 뜻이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가 비록 세상에 살지만 하늘과 늘 교통하는 영적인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게 기도예요. 내 마음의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의 뜻이 하나님이 살필 수 있는 대상이 된다는 거. 이거 보통 일이 아니죠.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 하늘과 늘 영적으로 교제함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성도의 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여러분이 드려지는 찬송, 기도, 여러분의 마음 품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선한 뜻, 많은 계획, 하나님 다 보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일마다 때마다 곳마다 따라합시다. 일마다 때마다 곳마다 늘 주 앞에 고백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간절한 소원을 갖기를 지금 축원합니다. 그게 영교예요. 그렇게 되면 뭐가 되느냐? 요게 중요하죠. 요거 반드시 누려야 돼요. 천혜의 생애입니다. 하늘로부터 주어진 은혜가 임하는 생애가 이루어져요. 하늘로부터 내려지는 엄청난 은혜들을 누리는 생애로 살아가야 되죠. 요게 성도의 삶의 하나의 귀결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죽도록 하나님 섬겼는데 아무 내게 보탬이 안 되면 그것만큼 허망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물론 그걸 바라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십니다만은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사건이나 기록을 봐도 하나님을 제대로 섬긴 자의 생애 속에 이 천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흔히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그 삶 속에 일생 동안 동행하고 역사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그에 합당하게 처신하면서 믿음 생활을 고귀하게 이어가면서 교회의 건강한 한 지체로서의 본분을 다하는 것. 그게 성도의 몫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했는데요. 오늘 내용은 진짜는 간단합니다. 여기 아까 읽었던 본문의 말씀 14절 이하여 15절까지 내용을 보면요. 요 두 구절 속에 요걸 담고 있어요. 여기 14절 볼까요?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내가 쓰는 것은 평범한 문장이에요. 근데 요 말 속에는 곰곰이 생각해 보면 깊은 속내를 느낄 수 있어요. 요 구절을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 하는 그 상태의 모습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되며 그 감정을 서로시 느낄 수 있어요. 자, 제가 기도하면서 느꼈던 내용이 뭐냐? 여기 설명해 놨어요. 너에게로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내 마음이 굴뚝 같다. 그러나 내가 지금 이런 모든 상황들이 여의치 못하니 언젠가는 내가 반드시 너에게 가서 이걸 일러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니 내가 절박한 마음으로 참 안절부절하면서 노심초사하면서 이렇게라도 이 글을 써서 너에게 보내는 것이다. 그러니 내가 전해주는 이 말을 명심해서 교회를 이끌어가라. 이 서신을 쓰게 된 그 답답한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여기 참 중요한 말을 했어요. 15절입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일을 알게 하려 함이니 그랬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 혹시라도 내가 방문이 늦어지게 되면 이 내용을 전해주지 못하니 내가 이 서신이라도 이렇게 보내는 거니까 이걸 잘 귀담아 들어라 이런 의미죠. 여기 보세요. 설명은 2번 볼까요? 혹시나 너에게도 나의 방문이 늦어지게 내가 너에게 일러주고 싶은 말을 내가 지금 전하는 것은 여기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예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그랬어요. 여기 우선 이 집은이란 말의 단어를 한번 볼까요? 내가 바른 교회에 대해 세 가지를 반드시 알아야 되는데 첫째는 따라합시다. 교회는 집이다. 이 집이란 단어의 헬라 언어는 오이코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NIV 성경에 봤더니 하우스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하우스. 같은 말이죠. 자, 이 보통 집을 의미하는 개념의 단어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가 하우스예요. 뭐 모델 하우스가 됐든 사람이 사는 주거지 하우스가 됐든 건물을 의미해요. 집. 근데 홈이라는 게 있어요. 가족들이 모여 사는 곳. 또 다른 말로 거거지 뭐 이런 의미로도 얘기를 해요. 근데 또 하나의 의미가 있죠. 패밀리라는 게 있어요. 가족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그 건물 안에 같은 인연을 가지고 뭉쳐진 그 일원을 의미할 때 패밀리라고 그래요. 제1차적인 건 혈족 관계고, 그 다음에 친구 관계고, 어떤 목적 하에 이루어지는 공동체 개념을 말할 때 이 패밀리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의미는 뭐냐? 교회는 단순한 그냥 모임의 집이 아니라 한 뜻을 가지고 있는 식구다는 뜻이에요. 가족이라는 얘기예요. 믿으시면 아멘. 자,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한 식구이다. 그러니까 성상교회를 이루고 있는 영적인 가족. 그러니까 여기도 분명히 이제 가정에 아버지, 어머니가 있고 자식이 있고 여러 가지 역할을 따라서 자기 위치가 있는 것처럼 이것도 엄연한 질서가 있는 한 가족과 같은 그런 곳이다. 이 의미를 이제 여기 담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그랬어요. 왜 중요한 말이에요. 왜 굳이 이렇게 얘기했을까? 일부러 이렇게 말한 말이에요. 고전적인 표현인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은 계신지 안 계신지 미확인의 신이 아니고 진짜로 지금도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온전한 신이라는 얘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런 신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하나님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게 이거는 구분 짓는 말이에요. 교회란 말 아시죠? 원래 언어는 에클레시아 이런 얘기예요. 그 에크라는 말은 뭐뭐로부터, 레시아라는 말은 불렀다는 뜻이거든요. 그 무슨 얘기냐? 교회는 사사로운 인간의 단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불러내서 특별히 가려 뽑아서 모아놓은 무리란 얘기예요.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신분의 특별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으로부터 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히 세움받은, 선택받은 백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가 만약에 의미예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그랬어요. 이 교회 역할을 의미하는 겁니다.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진리를 지키는 곳이고, 진리를 증거하는 곳이고, 진리를 훈련하는 곳이라. 교회가 진리를 잃어버리면 그 사회는 볼 것도 없습니다. 교회가 무너진 나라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나라에 무슨 질서가 있습니까? 무슨 올바른 의가 있습니까? 그런 나라는 미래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대한민국 이마만큼의 귀한 나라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복음이 이 나라의 국민의식 속에 진리와 함께 있기 때문에 이 나라의 미래가 있음을 믿습니다. 대한민국의 교회가 없으면요, 대한민국도 볼 거 없습니다. 지금 세상 보세요. 다 제각각 자기 중심으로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있는 세상에서 대한민국이 이만큼 살아있는 거는 영적인 역사가 이 땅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마만큼 대한민국의 수준을 지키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지금 오늘날 무너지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는 삼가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대지 보세요. 16절 말씀인데요. 여기 제가 예수님께서 이루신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왜 그러냐? 16절 이렇게 했어요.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느니 없도다 그랬어요. 크도다 하는 말은 놀랍다 이런 의미고요. 경건의 비밀이요 그랬어요. 그게 이 말을 직설적인 표현을 참으로 놀랍고 오묘하도다. 경건의 귀한 비밀이요 이런 의미거든요. 예, 그렇지 않다 하느니 없다 하는 말은 이거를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하나님에 대해서 거부할 수 있는 사람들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온전히 거부할 수 있느냐? 없어요. 없어요. 한때 근대사에 이 진화론이 나와서 성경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창조론 자체를 뒤집으려고 하는 운동이 지난 한 150년 동안 참 극심했잖아요. 근데 놀랍기는요, 최근에 인류학자들이요, 그 진화론 자체가 잘못됐다고 하는 걸 인정했어요. 자기들 스스로 과학에 의해서 밝혀진 거예요. 이상한 뼈를 서로 조각을 붙여놓고 이게 인간의 두골이라고 사기친 학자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이제는 이제 유전학적으로 사람의 신체 조직 한 부분만 발췌해가지고도 얼마든지 DNA 구조를 통해서 인간의 원류를 찾아갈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우리에서 몸에서 피 한 방울만 뽑으면 내 100년 전의 조상이 누구 피와 섞여 있는지 다 알 수 있어요. 기가 막힌 시대죠. 저는 요즘 성경을 보다가 노아의 아들 셈, 함, 야벳의 후손들 이름이 성경에 쭉 나오잖아요. 그거 이름 우리 하나도 몰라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정말로 인간의 유전학을 공부하는 학자들에게는요, 그것만큼 좋은 분류표가 없는 거예요. 그걸 맞춰놓고 인류의 조상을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성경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성경이 얼마나 과학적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새삼스럽게 느끼는 것이죠. 그리고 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 경건의 비밀에 속한 게 뭘까를 고민하다가 옆에 간주에 10개 항목을 쭉 넣어놨어요. 뭐 읽으면 이해가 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럼 뭐냐? 경건의 비밀. 여기서 몇 가지를 얘기했는데 그는 육신으로 나타나시고 예수님이 이 세상 오셨다는 얘기죠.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대속의 사역을 완성하셨어요. 영으로 의롭다함을 입으시고, 무슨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가 사실인 것을 확실히 인정을 받은 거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그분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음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일이죠. 승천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순절 역사 이후에 이 사실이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을 향해서 전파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성산교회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4장으로 넘어갑니다. 4장. 이런 교회를 해치는 무리들이 있어요. 그 당시 초대교회 당시에는 영지주의자들이 대표적이었고, 또 하나가 이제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이 훼방을 많이 했는데요. 잘 못 깨달아서 그런 것이죠. 근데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시대는 어떠냐? 우리 시대도 매한가지예요. 예, 인간의 그 별거 없는 그 철학적인 사상, 여러 가지 에고이즘을 가지고 인간을 공격하고 있는 거짓된 무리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탈하는 성도들도 있고요. 또 그것으로 인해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이들도 많지요. 그 이름하여 우리는 배교자들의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기를 좀 축원합니다. 여기 제목 그랬죠. 배교자들의 거짓을 삼가라. 배교자들은 한마디로 진실한 게 없습니다. 다 거짓되고 외식적인 겁니다. 삼가라는 말은 뭐예요? 멀리하라는 거고 물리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4장 1절에는 뭡니다. 후에 밝히 말하기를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그래서 예, 지금도 세상에는 온갖 이설들을 전하는 종교단체가 많죠. 보면 신앙인 같은데 가짜들입니다. 갈수록 많아지고 첨예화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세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뭐냐면 여기 귀신의 가르침을 쫓는다 이렇게 했어요. 귀신. 이 귀신이란 말은 뭔 뜻이냐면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준을 넘어서 극단적인 여러 가지 방편을 의미하는 거예요. 수단이 좋아지는 거고 능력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그 옳고 그름을 구분하기도 어려운 시대입니다. 아주 교묘합니다.
간교해요. 거짓된 게 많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말이에요. 다 그들은 거짓된 것이다 그랬어요. 중요한 말은 2절이거든요. 2절이 뭐라고 하느냐. 자기 양심이 하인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일단 아세요. 신구약 성경의 정통성을 외에 다른 것을 주장하고 사람을 현혹하는 무리들은 내릴 수 있는 확실한 근거는 뭐냐? 다 가짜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다 가짜다. 가짜예요. 거짓이에요. 저들은 양심을 내려놓은 인간들이에요. 그들의 말에 대해서 귀담아 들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통적인 교회도 똑바로 섬기지 않는 사람이 이단에 빠질 이유가 뭐 있어요? 그들은요, 체면, 양심, 뭐 이런 거 없어요. 일단은 상대를 굴복시켜서 자기들에게 끌고 가는 거에 목적인 거지. 복음의 목적을 둔 게 아닙니다. 교회는요, 복음을 지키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목적을 두고 있는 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재밌는 건요, 3절이 한 예인데요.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폐하라 할 터이나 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예, 초대교회 영지주의자들도 그런 게 있어요. 헬라 영향을 받아서, 예, 예를 들어 혼인을 두고 얘기할 때 사람은 근본적으로 부정한 존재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금욕주의로 가야 한다. 그래서 혼인을 거부하고 자기 홀로 그냥 광야로 가서 고행하다가 죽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가 봐도 그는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고 욕심 없이 사는 사람이고 표면적으로 판단할 때 거룩하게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걸 이제 사람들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수도원 제도가 나온 겁니다. 순수함의 신앙을 연단하기 위해서 이런 만들어진 수도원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그런 식으로 고행주의로 나가는 거예요. 그 영지주의 영향입니다. 근데 이게 영지주의라는 게 또 하나가 뭐냐? 어차피 인간은 그렇게 노력해도 완전함을 이룰 수 없어. 그러니까 자유롭게 사는 거야. 하나님이 주신 건데 마음껏 누려야지. 소위 말하면 뭐예요? 완전히 반대로 방종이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사는 거야. 쾌락을 즐기면서. 그 영지주의라는 개념 자체가 극단적으로 하나는 철저한 고행주의로, 금욕주의로, 또 하나는 안전한 방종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지금 세상 보세요. 고행주로 가는 사람은 극소수고요. 방종으로 빠지는 문화 아닙니까? 그 현대판 영지주의예요. 이거 다 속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하는 일은 뭐냐? 여기 그랬어요. 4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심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랬어요. 버릴 것이 없나니. 5절이 중요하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간단한 말이지만요. 성도의 삶의 가장 이상적인 기준은 성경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삼가 조심하면서 말씀대로 살면 가장 합당하다는 거예요. 이상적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쓰면서 교회가 처하고 있는 여러 현실 속의 답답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두서없이 많은 얘기를 했는데요. 결론을 짓겠습니다. 이 복잡한 시대를 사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답게 성경을 귀한 우리의 삶의 기둥으로 삼고 우리의 터전으로 삼고 좌우에 휩쓸리지 말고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면서 좋은 예배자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밖에 없습니다. 이단들이 아무리 뭐라고 현혹하더라도 그게 넘어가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